이곳은 대한제국 황실의 일상을 생생히 보여주는 공간, 국립고궁박물관입니다. 1897년 고종은 황제 즉위를 선포하며 대한제국을 선포했습니다. 이는 자주독립 국가로서의 위상을 대내외에 천명하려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황제가 된 고종과 황실 가족들은 이전의 왕실 의례와 생활을 계승하면서도 제국의 위상에 걸맞은 새로운 문물과 제도를 적극 받아들였습니다. 황실 생활의 중심은 경복궁과 덕수궁 같은 궁궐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황제가 국정을 돌보는 공식적인 의례뿐만 아니라 황태자와 황실 식구들의 일상도 이어졌습니다. 특히 서양식 가구와 식기, 복식이 궁중에 들어오면서 전통과 근대가 공존하는 독특한 생활상이 나타났습니다. 황제의 서재에는 한글과 한문 서적은 물론 외국에서 수입된 서양 책과 시계, 사진기가 놓였고 황후와 황태자도 서양식 교육을 받으며 새로운 문화를 체험했습니다. 황실의 의복 또한 시대 변화를 보여줍니다. 황제와 황후가 착용한 곤룡포와 황후의 황원삼은 전통 장인의 솜씨를 담고 있었고 동시에 군복과 예복에는 서구식 제도가 반영되었습니다. 이는 대한제국이 근대적 국가로 나아가려는 의지를 상징합니다. 나아가 황실 연회에서는 한식과 양식이 함께 차려졌습니다. 서양식 식기와 도자기를 사용해 외교 사절을 맞이하며 황제의 권위를 국제적으로 드러내려 했던 것이지요. 국립고궁박물관에 전시된 유물 하나하나는 대한제국 황실이 어떻게 시대의 흐름 속에서 전통의 뿌리를 지키면서도 근대를 수용했는지를 보여줍니다. 화려한 장식품과 섬세한 복식, 그리고 궁중생활의 흔적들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스스로의 주권을 지켜내려 했던 노력이라는 깊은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전시가 대한제국 황실의 생활을 이해하는 창이자 나아가 우리 근대사의 중요한 장면을 마주하는 길잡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순종어차는 대한제국 마지막 황제인 순종과 그의 황후가 사용한 자동차를 가리킵니다. 순종 황제의 어차는 1918년 미국 GM이 캐딜락 리무진으로 제작되었고 차체는 목재의 칠로 도장되어 있으며 황실 문장인 황금색 오약꽃 장식이 차문에 붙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20대만 남아있는 매우 희귀한 차종입니다.